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시편 111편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886쪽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1절부터 합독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뭇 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111편 1절에서 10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는 변함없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실까? 우리가 한번 오늘 이 새벽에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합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실까? 그런데 이 거꾸로 말하면 과연 나는 하나님에게 어떤 존재로 비춰지고 있을까? 나는 하나님께서 정말로 나를 보실 때 정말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자로 하나님이 여기고 있을까? 하나님을 정말로 신뢰하는 자로 주님이 나를 생각하고 계실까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시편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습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행하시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전심으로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배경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면은 바로 이 배경이 무슨 배경이냐, 출애굽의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제 10가지의 재앙으로 애굽을 무너뜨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 또 홍해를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신 하나님, 그뿐만이 아니죠. 광야에서 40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해 주시고 또 반석에서 물을 내어 주시고 낮에는 구름기둥과 밤에는 불기둥을 허락해 주셔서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의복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오늘 이 시편 111편의 배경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기적 중에 기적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단순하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기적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방의 많은 민족들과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 살면 그 많은 사람들, 좋게 200만 명이 넘는 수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40년을 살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그거는 불가능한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40년 동안 건재했을 뿐만 아니라 더 강성해지는 민족이 되었고, 결국엔 이런 것들이 많은 이방 민족들, 특별히 가나안 족속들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로 다가오게 되었던 것이죠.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소유하게 만드시는 그런 놀라운 축복으로 이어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과연 가능한 상황 가운데서 일어난 일인가? 이것은 과연 일어날 수 있는 일 가운데 일어나는 것인가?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서 이러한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나고 가나안을 점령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 시인은 무엇을 고백하냐 하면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상황과 형편이 어떠한다 할지라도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은 놀라운 하나님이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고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렇다면 이 하나님은 출애굽의 하나님, 또 광야의 하나님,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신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으로 이렇게 머물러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바로 그것은 바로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토록 인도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내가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내가 많은 힘겨운 상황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은 변함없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그 놀라운 하나님은 내가 평탄할 때에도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변함없는 하나님, 그러니까 어려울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탄한 길을 걸어갔을 때도 여전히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이 시인은 고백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환난 때에는 하나님이 더 크게 능력을 나타내시고 또 평탄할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덜 나타내시나, 또 반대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는가? 능력을 그토록 많이 베풀으셨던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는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우리가 평탄할 때는 아, 주님의 능력이 강하셔서 우리를 이렇게 평탄하게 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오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 이래로 지금까지 우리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그 사랑의 끈을 단 한 번도 놓치지 않으신 줄로 여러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까지 영원토록, 그리고 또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의 은혜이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갖고 있어야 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역사는 변함이 없다. 하나님의 역사는 변함이 없다. 우리가 어떠한 형편에 처해 있든지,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의 능력은 창조주의 능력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능력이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능력이시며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성령의 능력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이러한 오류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신앙의 삶을 살면서 어떤 우리가 오류를 범하냐 하면은 우리의 형편에 따라서 자꾸 하나님의 능력을 평가하려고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를 많이 두려움에 떨게 하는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마치 이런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이 질병의 공포가 우리의 턱밑까지 와 있는 것 같은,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터질지 모르는, 누가 누구에게 전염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하나님이 말씀 한마디만 하시면 이 모든 질병들을 다 치료하실 수 있으실 텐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정말로 존재하신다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저도 믿고 우리 모두는 사실 믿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지 않느냐? 그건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잠시 주무시고 계시는가? 잠시 잠깐 어디를 가신 건 아니신가?
사실 너무 바쁘셔서 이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고 계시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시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드러나지 않는 것 같아 보여도 주님은 지금 일하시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만 해도 그렇습니다. 물론 많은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피해를 당하시는 많은 아프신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이것이 단지 비단 신천지만의 문제는 분명히 아닙니다. 온 국민들의 문제이긴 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이 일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변화시키시고 또 우리를 다시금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이런 일들을 벌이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새롭게 하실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많이 우리가 경험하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렇게 인터넷으로 이 예배를 드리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아마도 성도님들도 많은 생각들을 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우리의 예배가 실제적으로 이렇게 중단될 수 있다는 것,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실제적인 위협을 당하고 또 우리가 두려움을 우리가 겪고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정말로 초대교회의 성도들이나, 아니 초대교회까지 갈 것도 없고 사실은 이 북녘 땅에 있는 지하교회의 성도님들이나 아니면 중국의 지하교회의 성도님들이나 또 전 세계에 흩어져서 지금도 주님을 예배하지만 마음껏 예배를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는 많은 흩어져 있는 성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예배드렸던 그 예배들이 얼마나 정말로 놀라운 축복이었는가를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흩어져 있을 때 정말 예배자가 될 수 있는가? 우리가 우리의 가정도 교회가 될 수 있는가? 내 삶의 처소가 정말 예배당이 될 수 있는가? 우리는 그것을 시험당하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인터넷으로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그 자리가 성전이고, 그 자리가 예배당이고, 그 자리가 주님을 만나는 귀한 곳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우리를 다시금 신앙으로 새롭게 하게 하시는, 정말 이 예배가 중요하구나. 하나님과 함께 모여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이렇게 찬양 부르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기쁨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절감하고 있는 이때, 여러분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정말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점검하고, 내가 정말 삶의 예배자인가, 정말 하나님의 역사는 변함이 없다는 것을 이렇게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그리고 고백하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여러분 시인은 시편 본문 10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어떻게 되어야 된다? 계속되어야 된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라고 오늘 10절에서 말씀합니까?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의 근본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봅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일을 통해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동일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적으로 바라보고 있을 수 있을 때, 정말 주님을 온전하게 찬양할 수 있을 때, 어떠한 상황에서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찬양할 수 있을 때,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지, 어떤 어려움에 우리가 있든지, 어떤 기쁨 가운데 있든지, 어떤 즐거움 가운데 있든지 변함없이 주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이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할 수 있을 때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고 그것을 근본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많은 삶의 어려움들이 있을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당하는 어려움뿐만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일터에서 일을 할 때도 얼마나 힘겨우십니까? 정말 이 코로나가 어디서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올지 모르고, 그뿐만이 아니죠. 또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여서, 혹은 사업 중에 있는 분들은 또 그런 일들을 통하여서 사업의 매출이 줄어들게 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또 방학이 연장되면서 또 자녀들과 함께 가정에서 오랫동안 머물러야 하는 분들은 어떠십니까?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또 이런저런 어려움들로 인하여서 많은 분들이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는 것을 끊지 않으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는 정말 변함이 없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더욱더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게 주님 앞에 나가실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변함없는 능력으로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주님이 구름 기둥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불 기둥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필요하시다면 주님께서 반석을 치셔서 여러분들에게 생명수샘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주 예수님은 변함이 없다는 것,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